일반인들도 LPG 차량을 제한 없이 살 수 있게 될 걸로 보입니다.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는 오늘 전체 회의에서 이 같은 내용의 법 개정안을 의결했습니다. 그동안 LPG 차량은 영업용이나 국가유공자, 장애인용으로만 허용됐지만 미세먼지 문제로 규제를 풀기로 한 겁니다.
안녕하세요. 유일모터스 김 대표입니다. LPG 규제 완화가 됐죠. LPG 구입 규제 완화가 돼서 이제 일반인 분들께서 LPG 승용차 차량을 구입하실 수가 있어요. 그 전에는 조건이 있었죠. 출고된 지 5년 이상 된 차량들에 한해서 일반인 분들께서 구입하실 수가 있었어요. 2019년 3월 기준으로 본다면 2014년 3월 이전 등록된 차량들만 구입이 가능하셨던 거예요. 그 조건이 없어진 거죠. 신차도 구입하실 수 있고 중고차도 17년형, 18년형도 구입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19년형까지. 규제가 완화되면서 일반인 분들께서 자유롭게 LPG 차량을 구입하실 수 있게 된 거예요. 올뉴 K7 같은 경우는 이제 출고된 지 얼마 안 됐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시세 변동은 없을 거예요. 그리고 최고가 시세 차량들은 더 없을 거예요. 근데 이제 좀 낮게 형성된 최저가 차량들, 그런 차량들은 뭐 한 100만 원 정도 오를 수도 있어요. 더뉴 K7 같은 경우에도 이제 16년형, 15년형이 규제 완화 전에는 14년형보다 저렴했어요. 13년형보다. 왜? 일반인 분들이 구입을 못 하시고 장애우분들이나 국가 유공자분들을 한해서 구입을 할 수밖에 없다 보니 차량 판매가 많이 이루어지질 않아요. 그래서 시세가 좀 저렴했어요. 그리고 이제 출고된 지 5년 이상 된 차량들은 누구나 구입이 가능하니까 차량 시세가 올라가게 됐죠. 그런데 이제 반대로 그 이제 연식이 오래된 5년 이상 출고된 지 5년 이상 된 차량들이 거품이 있었는데 이제 그 거품은 없어질 거예요. 왜? 이제 누구나 구입할 수 있으니까 출고 연도에 관계없이 최근 연식도 구입을 하실 수 있으시니까 최근 연식을 구입하시겠죠. 그래서 이제 거품이 있던 연식대들 14년, 13년, 12년 차량들은 이제 시세는 떨어질 테고 그 이하 연식들 뭐 10년식, 8년식, 9년식, 7년식 이런 차량들은 사실 떨어질 건 없어요. 왜? 이미 시세가 바닥이기 때문에. 네. 올뉴 K7, 더뉴 K7 시세 정보 알려드릴게요. 올뉴 K7 차량은 전국에 확인되는 매물이 56대, 거의 전국이라고 해도 수도권 지역, 경기권 지역일 거예요. 이 지방 쪽은 전산이 연동이 많이 되지 않고 있어요. 이 수도권 지역, 경기 지역 차량은 56대로 확인되고요.
최고가는 2,940만원에서 최저가는 1,420만원으로 확인됩니다. 더뉴 K7 차량은 현재 147대 확인되고요. 최고가 시세는 2천만원에서 1,500만원 선까지, 저렴한 시세는 1,400만원에서 최저가 차량은 500만원으로 확인되네요. 500만원. 500만원 차량은 허위 매물인가? 무사고에 39,000km인데 500만원. 아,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실질적인 시세는 아닌 것 같고, 최저가 시세는 20만 킬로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주행거리가 무사고도 있고 사고도 있고. 자, 더뉴 K7 이제 최근 연식들 2016년, 2015년 이 차량들은 이제 시세가 올라가게 될 거예요. 그리고 2012년, 13년, 14년 이제 이전에는 규제 완화가 되기 전에는 출고 5년이 지나야 일반인 분들이 구입을 하실 수가 있었어요. LPG 차량은. 그래서 이제 16년, 15년형보다 일반인 분들이 구입하실 수 있는 5년이 지난 연도수 차량들이 시세가 높았거든요. 근데 이제 규제 완화가 됨으로써 그 거품은 사라지겠죠. 왜? 최근 연식도 신차도 구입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올뉴 K7, 더뉴 K7 시세를 간단하게 설명드렸어요. 항상 저희 유일모터스를 사랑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는 구독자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오른쪽 구독, 왼쪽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Here with me.